안녕하세요, 셀럽 여러분, 세리입니다. 오늘은 별거 없지만 집밥 해먹는 일상 모음집을 담아보려고 카메라를 틀었는데요. 방금 일어났는데 동생도 30분 이내에 나가야 된다고 하고 저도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그냥 간단하게 오늘 주말이라서 라면을 끓여 먹을까 합니다. 무슨 라면을 먹을까? 야, 홍지연 뭐 먹을 거야? 동생은 오동통면을 먹는다고 합니다. 저는 오짬. 이거 두 가지 굉장히 자주 먹거든요. 호딱 끓여 먹읍시다. 냄비 대신에 이거 그냥 두 개 쓰면 되거든요. 이거를 그냥 하나, 두 개 얹고 물 500, 500 넣고 이거 그냥 가스에다 바로 끓이면 돼가지고 하나에는 오동통면, 오동통면엔 다시마가 두 개 들어있지. 약간 슈의 라면 가게? 그리고 하나엔 오짬. 물이 끓으면 면 넣고 여기도 면 넣고 이렇게 끓여줍니다. 여기다가 바로 먹을 거니까 설거지도 딱 두 개밖에 안 나오고 다른 맛으로 각자 먹을 수 있음. 지금 이사와서 가스레인지에다가 이렇게 끓이는 건데 원래는 인덕션에도 되고 이렇게 끓여서 쓰레기 바로 정리. 야, 거의 다 됐다. 동생이랑 저랑 김치를 좋아하기 때문에 김치를 좀 덜어서 끝! 먹자! 짠! 라면 스푼과 이거면 끝! 짜잔! 잘 먹겠습니다.
우와.
약간 오짬이랑 오동통면이 좀 숨겨진 그거 같아.
맞아.
숨겨진 맛집이랄까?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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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른 매력이 있단게?
그렇지.
이건 약간 구수한 매력 있고 이건 약간 앙칼진 매력이 있어. 먹어.
진짜 맞는 말이야.
그지?
음.
다시마의 구수한 매력. 그러면서도 이 쫄깃쫄깃한 두꺼운 면발.
음.
냄새는 오짬이 좀 더 미친 것 같아.
음. 제일 라면 중에 자극적인 라면이야.
되게 자극적이야 진짜. 조금만 먹는다며. <laughs> 그냥 한 사발에 비워버리는데 뭘 조금만 먹어.
조금만 먹은 거야.
가 빨리 이제.
<laughs> 아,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예, 예. Good. 동생이 외출한다 그래서 역까지 태워다주는 멋진 언니. 인정?
진짜 멋있어.
<laughs> 나 이제 운전 잘함.
내가 본 언니 중에 약간 한 몇 번째로 멋있어.
아이씨, 그냥 태워다줘서 그런 거잖아. 어이없네.
아니, 근데 멋있잖아, 쌤.
아, 그지?
어.
나 운전 꽤 많이 해서 벌써 200km 가까이 탔어요.
헉, 뭐 어디 가게 언니?
나 커피 사서 들어가게.
무슨 간다.
잘 가고. 나온 김에 커피 한 잔 사서 들어가려고요. 동생 태워다 주는 김에 운전하는 것 좀 찍으면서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중간에 생각나서 카메라 틀었어요. 운전 연수를 받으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받고 그냥 쬐깐쬐깐씩 계속 운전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지금 혼자 운전을 아주 잘 하고 다녀요. 운전하는 거 너무 재밌어. 커피 좀 사오겠습니다. 짠! 보낸 컵홀더에 딱 넣고. 제가 디저트류 많이 안 좋아하는데 이 집 다쿠아즈가 진짜 진짜 맛있어서 여기 이사 오자마자 단골집이 된 곳에서 다쿠아즈랑 무화과 케이크 있길래 무화과 케이크 사가지고 집에 가서 편집해야 돼요. 하하. 집에 가자. 서울이었으면 절대 이렇게 뻘뻘거리고 못 다녔을 것 같아요. 운전하기 너무 좋아가지고 운전 익숙해지는데 아주 최고입니다. 그대로 일자로 주차해버리기. 끝! 헤헤, 다쿠아즈랑 아, 좀 무너졌지만 무화과 케이크. 작업을 계속 열심히 하다가 약간 점점 늦은 점심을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또 파스타, 홍토파, 홍세림 또 파스타 먹으려고요. <laughs> 근데 파스타 면이 제가 이태리 가가지고 사온 특이한 파스타 면들이 많이 있거든요. 요게 이제 피렌체 지방 특산물이라는 PC라고 읽어야 돼, 피키라고 읽어야 돼, 피찌라고 읽어야 돼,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거랑 약간 요렇게 생긴 좀 특이한 면도 사봤거든요. 어떤 걸 쓸까? 이거 궁금하니까 이거 써볼게요. 이거를 삶아서 제가 편의점 가서 이거 1+1 하길래 사놓은 게 있거든요. 킬바사 투움바 머쉬룸 소스를 사놓은 게 있어서 약간 요 조합으로 뚝딱 파스타를 만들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송이 버섯 또 쓰다 남은 거 있어가지고 이것도 넣고 만들어 봅시다. 쏘 간단. 면은 언제나 그랬듯 파스타 쿠커에다가 이렇게 쏙 쏙 소금 좀 넣고 몇 분을 삶아야 될까? 좀 두꺼워가지고 와, 20분에서 25분을 삶으라고 하네요. 그래서 미리 볶아놓을 필요도 없겠어. 한 10분 남았을 때 하면 되겠어요. 양파 반 개 정도 이렇게 썰어놓고 양송이, 어우 빨리 먹어야겠다. 이런 느낌 아시죠? 버섯 투움바 소스니까 버섯을 최대한 많이 넣어서 아주 버섯버섯하게 만들어 봅시다. 이게 볶으면 숨이 죽어서 얼마 안 돼. 너무 많은가? 일단 썰어놓고 킬바사도 뜯어서 준비해놓고 팬에다가 킬바사를 먼저 넣어요. 물을 한 1cm 정도 되게 넣은 다음에 닫아서 익혀요. Water frying.
와우, 아주 맛있겠죠? 이거는 잠깐 이렇게 빼놓고 여기다가는 기름 살짝 둘러서 양파, 양송이. 면이 와, 되게 두꺼워지는구나. 와, 양이 꽤 많네. 너무 많이 했다. 보아하니 좀 덜 익은 것 같거든요? 우동면 같다이? 이거 한 5분은 더 익혀야 될 듯. 거진 다 익었거든요? 진짜 20몇 분 정도 돌려서 이렇게 엄청 두꺼워졌는데 물 좀 버리고 아까 볶아놓은 데다가 소스 넉넉하게 넣고 면수 살짝. 냄새 좋다. 이 소스랑 면이랑 잘 배이게끔 한번 이렇게 볶아주고, 제가 요즘에 엄청 잘 쓰는 파스타 면기, 이것도 법랑이거든요. 가볍고 휘뚜루마뚜루 쓰기도 좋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가지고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돌려서 예쁘게 담아주고 이렇게 멋들어지게 올려주면 와우! 나머지 토핑도 조금 올려주고 치즈도 좀 갈아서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파슬리까지 얹어주면 특제 투움바 킬바사 크림 파스타 완성! 너무 맛있겠다. 면이 두꺼워가지고 식감이 기대돼요. 먹어보겠습니다. 오, 맛있겠죠? 아니 이거 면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제가 유럽여행 갔을 때 정확하진 않은데 무슨 구찌 카페를 갔었거든요. 이탈리아에서. 거기서 카페테리아에서 되게 우동면 같이 생겨가지고 우동인가 싶어가지고 시켜 먹었는데 파스타 면이어가지고 깜짝 놀랬던 메뉴가 있었어요. 근데 그 면인 것 같아. 근데 그때 좀 많이 덜 익혀져 있었어가지고 먹기가 좀 그 시기였는데 지금은 딱 맞게 제 입맛에 맞게 익혔거든요. 완전 우동면 같죠? 소스 맛있다. 이거 폰타나 건데 소세지랑 너무 잘 어울리고, 사실 베이컨을 살까 이 소세지를 살까 굉장히 고민하다가 베이컨이 먹기는 더 편하긴 한데 이게 또 식감이 좋잖아요. 면이 진짜 두껍긴 하다. 아, 피치라고 읽고 토스카나 정통면이래요. 이 면으로 약간 마늘을 넣은 매운 토마토 소스랑 고기랑 같이 요리해서 많이 먹는다네요. 좀 더 요리 같은, 좀 더 묵직한 느낌이랄까? 또 다른 날이고요. 오늘은 그냥 집에 있는 미고랭 라면 간단하게 볶아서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만들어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최대한 설거지 안 나오는 방향으로. 그래서 이거 그때 파스타 해 먹었던 파스타 그릇인데 그냥 조리도 되거든요. 법랑이라서. 물을 그냥 여기다 끓여버려. 이 라면 진짜 금방 익거든요. 같이 곁들여 먹을 계란 후라이는 옆에서 하나 해주고 새우도 곁들여 먹으려고요. 물 끓으면 라면 그냥 넣어주고 바로 여기다 끓여버려. 면 금방 익으니까 새우도 구워.
만만치 끓여졌으면 물은 버리고 소스 쫙쫙 넣고 볶은 다음에 요것도 같이 한번 쓱 볶아주고 아까 만들어놨던 계란 싹 올리면 간단 미고랭 볶음면 완성. 최대한 설거지를 줄였어요. 노른자 톡 터트려서 싹 해서 스르렁. 계란이랑 새우랑 너무 잘 어울리는 조합. 간단하게 먹기에 너무 좋죠? 오늘 저녁은 간단하게 잔치국수가 땡겨서 후루룩 집에서 쉽게 만드는 자취생용 잔치국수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짱 쉬워요. 일단 면 끓일 냄비 하나 올리고 육수는 여기다가 하나 올려서 한 700ml 정도? 저는 국물을 많이 먹진 않아서 여기다 하면 딱이더라고요. 양파랑 이건 안 들어가면 좀 섭합니다. 애호박. 애호박은 채를 썰 거예요. 이렇게 채 썰어놓고 양파도 좀 작은 반개 이렇게 썰면 끝이고요. 물이 끓으면 예전에 초콜릿 만들 때 썼던 소면, 이거 얇아서 맛있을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넣고 2분 정도 끓이면 되고, 저기 옆에다가는 썰어놓은 야채를 싹 넣고 요 간단 멸치 육수 같은 거 있죠? 코인 육수 한 두 알? 이렇게 쏙 넣고 그냥 끓이면 국간장이랑 소금 간해서 끓이면 끝이에요. 면도 잘 끓고 있죠? 얇아서 금방 익어요. 여기에 국간장 한 스푼 정도 넣고 소금 살짝 넣고 이렇게 끓이고 있으면 되고, 면이 다 되면은 면을 물에 한번 헹궈주는 게 좋아요. 약간 전분기 제거? 아주 맛있게 잘 삶아졌죠? 이게 거의 다 끓어가니까 중요한 건 양념장을 만들어야 됩니다. 양념장 아주 간단하게 간장 조금 넣고 참기름 넣고 그다음에 다진 마늘이랑 파, 그냥 냉동 써도 돼요. 설탕 조금, 고춧가루, 마지막으로 깨소금. 이렇게 해서 요게 있어야 맛있걸랑요. 마늘은 금방 녹을 거니까. 양념장 이렇게 육수가 다 끓었으니까 아주 맛있군. 여기다가 그냥 아까 삶아놓은 면을 이렇게 넣어요. 이러면 집에서 간단 멸치국수 끝! 짠! 양념장, 김치, 잔치국수. 요게 아주 별미예요. 잘 먹겠습니다. 이 만든 양념장을 살짝 넣는 거지. 이렇게 넣어서 아주 딱 맛있게 잘 됐구만. 김치랑 너무 잘 어울리죠? 얇은 면 너무 맛있다.
가볍게 후루룩 먹고 싶을 때 짱인 것 같아요.
나 아빠 그거 봤는데. 여행권 주면
제가 스페인에서 좋은 올리브유를 사왔거든요. 아르베키나? 오. 이거 무화과 발사믹도 있어요.
아니 원래
요거는 집들이 선물로 사오신, 아, 이걸 뿌릴걸. 바질 올리브유. 하지만 요 화이트 발사믹 한번 뿌려볼게요. 와, 귀엽다. 헉, 샐러드 먼저 만들어 놓고, 이건 매니저님이 사오신 집들이 선물 라자냐. 제가 라자냐 안 만들어 보긴 했거든요. 이 정도면 되겠지? 툭불 채끝을 섞을랑요?
자기
얘를 시즈닝을 미리 해놓으려고요. 올리브유랑
어?
오일을 먼저 좀 뿌리고 반쯤 익힌 라자냐를 넣고 화이트 라구 소스,
잭슨 웃는 거 희귀해.
그다음에 가지.
보여줄게요.
짠! 라자냐를 만들고 있어요. 예쁘죠?
저 눈은
화이트 라구, 가지,
우와 이거
라자냐, 소스 또 바르고. 우와! 오! 와!
Why?
흐르지마, 흐르지마. 여기다가 치즈를 미친듯이 많이 넣어야 맛있겠죠?
근데 이게 네, 그럼요.
치즈를 잔뜩 올려서 치즈를 이렇게 넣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넣었거든요? 이거 오븐을 제가 한 번도 안 돌려보긴 했는데 그런 거 모르는데?
예열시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열을 좀 해야 되나?
응, 이거요.
오, 천재, 천재.
시작. 일단 여기 밑에 발로 와서 그냥. 그냥 다들 좋아.
양송이 좀 볶고. 오, 얼마나 돌려야 될까요?
글쎄.
7분 해보고 뭐 더 돌리지 뭐. 오케이. 이따가
유리병 아닌.
뇨끼를 이렇게 구워서 하는 걸로 팔더라고요. 뇨끼! 여기 뒤에다가는 요거 중탕. 오! 이제 저기 뭐야, 술. 와우. 오. 와우. 이거 미디움 레어로 했습니다. 이건 좀 식혔다가 썰도록 하고, 뇨끼.
어, 이거 거기 거예요?
이거 신상이에요. 새로 나오는.
아, 괜찮은데?
예쁘죠? 제가 파스타 엄청 좋아하잖아요.
오.
그래서 파스타 딱 용기가 나온다 해가지고 와, 이건 무조건이다. 여기다가 소스를 먼저. 오, 좋아. 소스를 이렇게 넣고.
이제 하지 않아? 난
맛있겠다. 여기다가 아까 구워놓은 양송이. 헉, 맛있겠다. 아, 약간 초록색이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파슬리라도.
아. 아, 맛있겠다.
거의 다 됐습니다.
어,
좀만 기다려주세요.
뭐야, 수란?
네, 수란.
원래 여기에 수란도 넣어?
그냥 넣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laughs>
손 떨어.
헉, 예쁘다. 이거는 뇨끼. 이거 다 됐어요.
와!
와우!
와!
미쳤다.
우와.
우와.
맛있겠는데?
와, 진짜 맛있게 나왔는데요, 이거? 어, 뜨거. 와, 미쳤다. 생각보다 너무 잘 나왔잖아. 오. 지금 마지막으로 스테이크만 썰면 되거든요? 오, 완벽한 미디움이에요. 오. 스테이크 조각 맛보실 분. 맛있어요?
겉에가 좀 바삭한데, 뭔가?
제가 시어링을 했걸랑요.
맛있어, 맛있어. 아, 근데 이 정도 간도 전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이거는 레몬 소금.
캡분수? 다 됐다! 세팅합시다!
방파당의 아파트 여성 남성 핑입니다.
그리고 짠! 짠!
터널 사고요. 여성일 거 아니에요.
와우. 오! 자, 여러분 설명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샐러드고요. 제가 산 무화과랑 민항님이 가져온 복숭아랑 집에 있던 샤인머스켓, 루꼴라 샐러드. 그다음에 이거는 연어를 넣은 유부 초밥 롤. 이거 찍어 드시면 돼요. 타르타르랑 horseradish 소스 그거고요.
네.
그리고 이거는 그냥 뇨끼를 샀어요. 근데 샀는데 예쁘게 한번 해봤어요. 그리고 요거는 투뿔 한우인데 매니저님이 또 와사비 좋아하신다 그래가지고 생와사비랑 요건 레몬 소금이고요.
아하. 아하.
그린 빈이랑 양송이 아주 잘 구워졌어요. 지금 상태가 완전.
오.
그리고 요거는 가지, 애호박, 라자냐.
우후, 잘 됐어요.
여기 이사와서 오븐 처음 써봤는데 너무 딱 만족스럽게 예쁘게 된 것 같아요. 그죠? 그렇게 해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와.
<laughs> 사진 찍으세요.
맛있겠다.
<laughs>
예.
이 장갑 완전 바닥으로 날리셨네.
맛있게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짠 한번 하시죠. 짠. 이거 한번 썰어볼게요. 안에 잘 익었을라나?
응.
이런 느낌? 드셔보시죠.
감사합니다.
좀 싱거우면 말하세요. 간을 저도 라자냐는 처음 만들어봐가지고. 오, 치즈 많이 먹어라. 맛있어? 어, 다행이다. 오.
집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나름 첫 번째 집들이랍니다.
오.
<laughs> 야, 이 부분 맛있겠는데요. 완전 누룽지인데요, 이거. 여러분, 이게 찐이에요. 이거 드세요.
원래 저런 부분이 제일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원래 샐러드부터 먹어야 되는데 아무도 샐러드엔 관심을 가지지 않네.
맞아. 배고파가지고.
노른자를 터트려서 노른자를 찍어 드셔보세요.
아, 이런 식감이구나.
이렇게. 괜찮네요.
괜찮아요.
괜찮다.
너무 좋아요.
수가 없답니다.
그래.
떡볶이.